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와, 웰컴.
그래. 자, 이름?
윤길중이요. 31살.
뭐해?
클래식 피아노 하고 있습니다.
오,
저 문혜빈이요.
문혜빈.
문혜빈.
네, 저는 클래식 플루트요.
플룻. 음악가들이 오셨네.
네.
니네 근데 연인이니?
네.
그러면 지금 오케스트라나 이런 데 소속돼 있나? 아니면 뭐 아예 피아노는 뭐 오케스트라 소속이 아닐 거고.
네, 그런 게 없죠. 근데 그런 거를 말씀드리러 온 거거든요.
네, 너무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어가지고.
직업적인.
아, 오케스트라에 들어가고 싶은 거야?
네, 오케스트라도 하고 싶고 연주자로서 그냥 계속 활동을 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는 상태예요.
어. 근데 왜 그럴 수 없는 상태지?
아, 이제 저희가 이제 손에 희귀 난치병이 생겼거든요. 둘 다. 희귀 난치병이 생겼거든요. 둘 다.
갑자기?
네.
네, 네. 한 2년 정도 전에 생겼는데 약간 심리적인 거 그런 병인데 손이 힘이 이제 확 들어가고 힘이 이제 확 들어가고.
어.
긴장을 많이 하면 그러나?
아니, 연주만 하면 그래요. 연주만.
그 우리 개그맨 중에서도 평소에 재밌다가 방송만 키면 재미없는 애들이 있거든. 한마디도 안 하고
네.
그러면은 무슨 병?
이게 focal dystonia라는 병인데 처음에는 이제 한 손가락이 이렇게 말리기 시작하면서
어.
갑자기 굳는구나.
네, 네,
전문 음악가한테 생기는 병인가?
네, 네, 네.
네.
한 100명 중에 한 명은 생긴다고.
그치?
그럼 평소에는 아무 증상이 없어?
네.
네,
연주만 하면, 연주만 하면.
연주만 하면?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실 평생 연주자를 꿈으로 꾸고 살았는데 이거 하기만 따고 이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와가지고.
응.
근데 왜 갑자기 생긴 것 같아, 본인이 생각할 때?
와.
뭐가 부담이 됐나, 좀?
그러니까는 나를 억누르는 뭔가가 있었나?
아니요, 그런 건 딱히 없었고 그냥 어느 날부터 갑자기 손가락이 그냥 불편한 거예요. 어떤 곡을 새로 시작을 하려는데 그래서 이 곡이 나한테 좀 어렵나?
응.
그냥 이 생각을 가지고 그냥 더 열심히 해봐야지 이 생각으로 했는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그 부분이 있어요. 그 몇 마디가 있는데 거기가 계속 안 되다가 몇 달 뒤에 졸업 연주가 그 곡으로 졸업 연주를 해야 됐어요. 그거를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하고 나서 손가락이 그냥 뭔가 좀 더 악화가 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뭔가 더 다른 곡도 잘 되던 게 갑자기 안 되는 것 같고.
응.
열심히 한 것뿐인데. 그래서 시험 끝나자마자 2주 정도 그냥 딱 악기를 놨어요. 2주 만에 악기를 다시 잡았는데 악기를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여기서 안 떨어지는 거예요, 위로. 안 올라오는 거예요, 왼손이.
저도 그냥 갑자기 어느 날부터 불편했던 건데 거의 비슷한 시기에 발병했거든요. 저도 독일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모든 게 다 잘 풀렸거든요. 막 연주도 너무 잘 되고 공풀도 너무 잘 되고 다 잘 되다가 어느 순간 딱 새로운 곡을 연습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원래는 이렇게 잘 되던 게 어느 순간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건반에.
한 손가락이?
네. 이게 왜 안 떨어지지 하면서 이렇게 손을 들라고 하니까 이게 힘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손이 이제 변형되고.
와, 이거 너무 속상하다.
타자도 맞아. 야구
둘이 그러면 악기를 다룬 게 그래도 15년 이상은 될 거 아니야? 10년 이상은 거의.
네, 저는 20년.
20년 됐고.
네.
저도 시작한 거는 한 25년 전.
그러니까 야, 진짜 아직 젊은데 지금 이제 한창 그지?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평생 이 악기만 하던 사람들에게 이런 시련이 왔으니? 그러면은 혜빈이가 플룻 오늘 갖고 왔다고 그래서 한번 마음 편하게 하다 멈추면 멈춰도 되니까 한번 그래도
네네. 네.
플룻 없으면 이걸로. <laughs> 플룻 없으면 이걸로.
이게
<laughs>
이거에 네가 불었던 거 아니야.
너 이거 잘하니? 이거는?
안 하지.
기본으로는
안 하지.
아니, 움직이는
안 하지.
아, 못하나?
피리랑 안 하지. 안 하지.
아, 못하나?
피리랑 안 하지.
피리가 아니라 리코더지 이게.
여기서 아, 우리 피리라 그래 이거. 응.
근데 저 악기 가져오긴
그래.
한번 한번.
했는데
그래.
이 왼손이거든요.
어디?
원래 4번, 5번만 그랬는데 지금 그냥 다 다섯 손가락 다 말을 <clears throat> 안 넣고 있어요.
이야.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모르니까 나 왼손만 봤거든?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
<laughs>
그지?
지금 온 거야? 뭐가? 아이고.
네, 계속 엄청 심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움직이고 하는 거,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움직이고. 그래서 그냥 그 뒤로 계속 악기를 못했어요. 거의 몇 달 동안. 근데 저는 졸업도 계속 준비를 해야 되고 연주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아무것도 못하겠고, 그래서 교수님한테 연락을 했더니 일단 독일로 와라. 아, 그때 유학 중이었거든요. 일단 독일로 다시 와봐. 이래서 가서 말씀을 드렸더니 너 그거 내가 아는 그 병인 것 같은데 너 혹시 이 교수한테 가볼래? 그래서 그 교수님을 찾아서 갔는데 이것저것 막 이거 한번 해볼래? 저거 한번 해볼래? 손가락 한번 볼까? 이러고 연주를 막 했는데 그 focal dystonia라고 저한테 진단을 그때 내려주신 거예요.
병원엔 가봤어?
그 독일에서 그 유명하다는 이걸 전문으로 하는 교수님 계시거든요. 근데 여자친구가 갔을 때는 계셨고 제가 갔을 때는 이제 은퇴하셔서 제자분이 계셨는데
응.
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이구 어떻게 그러냐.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휴.
근데 어떻게 둘 다 그게 생겼어?
저희는 생기고 나서 만난 거예요.
아,
만났어?
네.
저희 같은 학교였는데 원래는 아예 논 적도 없고 일면식도 없다가 그 학교에서도 친한 한국인 무리가 있는데 초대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랫동안 쉬다 왔냐 이런 얘기 하다가 제가 손 얘기했더니 옆에서 어? 이러면서.
아, 서로 위로가 되고 하니까
네네네.
그런데 이 병에 어떤 저게 있나? 치료 방법이?
없어요.
완치가 없는 거지 그냥 이건.
완치도 없고.
그러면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끈질기게 그거에 대해서 뭐 동작에 대한 재활 치료를 한다던가 했어?
그건 정말 많이 했어요. 네.
그래도
정말 많이 해봤고, 그러니까 이 병에 대해서 알고 있는 연구를 하는 분들이 전 세계 10명밖에 없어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독일에 딱 두 분이 계셨는데 그 한 분이 하노버에 계셨고 다른 한 분이 에센이라는 도시에 계셔서 저는 하노버에서는 그 진단을 받고 그분이 이제 좀 바쁘셔서 에센에 내 동료가 있다 한번 만나러 가봐 이래서 갔는데 그 사람도 뭘 해도 해결 방법이 없고 치료법이 없으니까 그냥 저한테 주셨던 거는 결국 악기에 끼우는 장치 어떤 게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실리콘으로 된 건데 정말 좀 많이 편하긴 하더라고요. 다른 때보다.
장치로 그러는 거지 태초에 원인을 찾아내지는 않는 거예요.
제 뭐 보조기 같은 거지, 보조기.
네네네네네.
내가 봤을 때는 이 갑자기 찾아온 병이에요. 원인 불명의.
네.
한국으로서 봤을 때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서 둘의 결혼.
네.
또 하나는 굿. 샤머니즘으로 가는 거거든요. 굿. 샤머니즘으로 가는 거거든요. 아무도 몰라요. 진짜 니네 이거 무시하면 안 된다. <laughs> 갑자기 원인 모를 게 왔어. 그럼 네가 누가가 손가락을 잡고 있는 걸 수도 있단 말이야. 걔를 떼어내야 돼. 떼어내야 돼.
사실 저도 장난식 한번 생각은 해본 적이 있는데.
그렇지. 사람이야. 뭐 어느 구름에 비올 줄 알아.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는 것도 해봐야지.
아, 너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야, 아무리 그래도 굿으로 해결하려는 게 말이 되니 너.
아니 SM 병원 선생님도 못 고쳐가지고 실리콘 줬다는데 뭐. 형 전국에 있는 점쟁이한테 저항받을 거야.
저항받는 게 아니라 넌 그 점쟁이를 뺀 나머지한테 저항을 받아.
아니야. 아무도 건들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무리 그래도 너 방송에서 굿을 하라고 그래.
Good.
내가 볼 때는 나는 뭐 그거에 전문가가 아니다 하더라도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그 병이 왜 오는지는 대충 알 것 같아. 학교에서 그동안 유학한 거 아니야.
네.
이제 진짜 프로페셔널하게 나와야 되는데 오케스트라를 들어간다거나 뭐 여러 가지 오디션도 봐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할 게 많은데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니들한테 온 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니네 아직까지 상담 안 받았지?
네.
어? 그러니까 정신건강의학과에서 한번 상담을 받아봐야 되는 문제 아니야?
근데 뭐 그렇긴 한데 일단 주위에서 뭐 저희 한국 교수님도 사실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신데 얘기를 들어봤을 때 네네.
뭐 방법이 없구나 특별히.
이거는 본인들은 몰라. 왜냐면 본인들은 뭐 특별한 게 없었는데요 라고 하지만 그 원인을 알아내려고 있는 게 병원이잖아. 물론 니네가 원하는 답을 얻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시도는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냥 가만 손 놓고 있을 거야?
그래.
옛날에 내가 얘기해 줄게. 내가 선수 때 준결승인데 허리를 너무 심하게 다쳤어. 다른 데는 대충 어떻게 해서도 나갈 수 있다. 허리는 못 나가. 왜냐하면 아무것도 못해. 꼼짝달싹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그 다음 시합이 한 3일 있다가 이틀 뒤다. 그러면 어떻게 해? 그날부터 뭐 양방, 한방, 뭐 벌침 맞고 별짓 다 하고 기치료, 뭐 별의별 거 다 다녀. 왜냐하면 그만큼 절실하니까. 어? 그런 식으로. 이거 위기야, 니네 인생에 있어서. 그지? 얼마나 큰 위기야. 니네 인생을 건 거 아니야. 아, 그럼 이거든 저거든 뭐든 다 해봐야 되는데.
네네.
그지? 물론 아직 뭐 결혼할 생각, 아직, 어?
그런 거 아직 모르세요.
결혼 생각.
결혼할 생각 있어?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렇게 생각해. 혹시 내가 이 일을 실패하더라도 뒤에 뭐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든든하잖아, 마음이.
네.
어? 그리고 이 정도면 충분히 가르칠 수 있잖아, 아이들은.
네.
그지? 그러니까 니네 둘이 결혼할 생각이 있다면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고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우리 둘이 결혼해서 아이들 가르치는 학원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편하게 먹다 보면 언젠가 갑자기 다시 손이 돌아올 수도 있어.
자, 여자친구가 뽑아봐봐. 이 앞으로 둘의 미래를 얘기해 주세요. 야, 좋은 거야.
조돌이,
좋은 거야.
조돌이.
아니, 할 거 아니? 아주 높은 점수야. 새가 다 있지?
훨훨 훨훨 날아가고 있잖아.
새 5마리나 있어.
니네가 다시 틀림없이 좋게 연주를 하면서 훨훨 날아다닐 거란 얘기야.
화이팅!
그래, 힘내. 그래, 힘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고.
감사합니다.
네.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뭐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막 안 했던 심리 상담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또 좀 안일하게 생각한 것도 있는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온 힘을 다해 극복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온 힘을 다해 극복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